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입니다. 무너지지 않는 것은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말씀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진리의 원칙의 거룩한 아름다움이 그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엄숙한 경고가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렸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사상과 의견을 뿌리채 흔들었습니다. 그 가르침을 따르려면 사고와 행동의 모든 습관을 바꿔야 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을 그들의 종교 교사와 충돌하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랍비들이 여러 세대에 걸쳐 쌓아온 모든 구조를 뒤집어 엎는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은 그분의 말씀에 반응하면서도 그것을 인생의 지침으로서 기쁘게 받아들이는 자는 거의 없었습니다. 예수께서는 당신이 하신 말씀을 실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놀랄 정도로 분명한 예화로 제시하시며 산상에서의 가르침을 마치셨습니다. 구주의 주위에 모여있던 군중 중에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생활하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이 산 중턱에 앉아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 그들은 산의 물줄기를 바다로 잇는 골짜기와 협곡을 내려다볼 수 있었습니다. 여름에는 때때로 이들 물줄기가 완전히 말라 먼지나는 바닥만을 드러냈습니다. 그러나 겨울에 폭풍우가 언덕에 세차게 몰아치면 계곡물은 사납고 미친 듯한 급류가 되어 때로는 골짜기 전체를 덮고 막을 수 없는 홍수가 되어 모든 것들을 휩쓸고 지나갔습니다. 그러한 경우 때때로 풀이 무성한 평야에 농부들이 세워놓은 오두막이 사정없이 휩쓸려 갔습니다. 언뜻 보기에 위험이 미치지 않을 것처럼 생각되었음에도 말입니다. 그러나 언덕 높은 곳, 바위 위에 지어진 집들이 있었습니다.
또 어떤 곳에는 집이 전부 바위로 만들어졌으며 그것들 대부분은 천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폭풍우를 견뎌온 것들이었습니다. 이들 집은 참으로 힘들게 지어졌습니다. 그곳까지 가는 것은 쉽지 않았으며 그 위치는 풀이 무성한 평야보다 바람직하지 못한 것 같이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바위 위에 세워져 있었으므로 어떠한 바람과 홍수, 폭풍우가 몰아쳐도 끄떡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지만 우리 신앙의 기초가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떠한 시련과 어떠한 고난이 우리의 삶을 덮을지라도 든든한 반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위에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반석 되시는 예수님의 그 말씀 위에 우리의 삶의 기초를 놓기 원하오니 진리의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